저 영양제 안 먹는데.
제가 먹을게요.
네.
오늘 컨셉이 뭐예요?
조용. 뭘 먹고 있어?
야!
뭘 야야.
야!
없다며.
나?
돈 없다며.
훔치면 되지.
그러면은
라고 선거하고 있잖아.
그러냐?
그래. 우리 반에 주차장 만든다. 킥보드 주차장.
만들어줘요.
전기 킥보드도.
알겠어, 알겠어. 들어가.
아직 더 남았는데.
아니야, 그만, 그만. 예찬이는?
올린 거 아니에요?
겨울 동요야?
그래.
너의 얘기
너 왜 선생님 꼭
선생님이 몰라 그거.
내린 산산을 태어나서 선물 어차피 아빠가 오잖아요.
응.
행이.
근데요.
산타.
어렸을 때부터 조기교육을 받고 자랐다고?
우리 반에 소울이 많구나. 어, 그래. 아.
선생님이 연양갱을 두 개 먹었더니
혹시
욕을 하고
토할 것 같아요.
응수 눈이 잘 안 보여. 혹시 응수 눈이 잘 안 보여.
토할 것 같아요.